선, 드로잉으로 시작해서 무심, 선들의 합창, 함성, 순환 그리고 선들의 여행을 거쳐 작가의 작업은 선이 되었다. 한지로 겹겹이 감겨진 검은 원의 표면에 칼로 새긴 한 선과 다시 사선으로 기대어진 가느다란 또 하나의 선으로 표현된 작품은 인간과 우주의 관계성을 의미한다. 둥근 원형의 작품은 한지를 띠 모양의 형태로 하여 일정한 넓이로 자른 후 중첩되게 감아서 만들어진 진원의 형태이다. 정면에서 보면 큰 나무를 잘라놓은 듯한 이미지가 연상되는데 이때 표면에 나이테 모양으로 드러나는 선은 우주의 변화 속에 진행되는 생성과 순환을 의미한다. 둥근 원의 작품에서 드러나는 나이테와 같은 표면에 작가가 도구를 사용하여 물리적 힘을 가함으로써 예측할 수 없는 선이 생성된다. 스스로 만들어져 스스로 드러내는 자연스러운 선이다. 작가는 작품에서 최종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본연의 선을 한지 재료 자체의 물성에서 찾고자 했다. 작가의 작품에서 공간의 중심을 가로지르는 선의 의미는 경계이다. 사유의 기준이 경계에 있음으로써 사고의 균형이 흔들리지 않는 중심에서 세상을 바로 볼 수 있다고 생각했다. 경계에서 멀어지거나 어느 한쪽으로 치우침으로 인해 우리는 어느 한쪽만 바라보게 되는 편협한 사고를 가질 수밖에 없다. 현대의 다양하고 풍부한 정보와 지식들이 매일매일 미디어를 통해 쏟아짐으로써 우리는 판단의 기준이 허물어지기 쉽다. 가장 근본적인 본질에 가까운 상태를 유지하려고 할 때 경계에 있음으로써 균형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세상을 분류하고 연결하고 통제하는 것 또한 선이다. 더욱이 지금과 같이 시시각각으로 정보가 홍수처럼 쏟아지는 시대는 복잡하게 얽힌 다양한 선들이 보이지 않는 거미줄처럼 연결되어 물질적, 정신적 소통 역할을 한다. 서예가들이 사용한 서지와 한지를 포갠 후 두루마리로 말아 자르고 쪼갬으로써 서지에 새겨진 글이 자연스럽게 선으로 바뀌면서 예측할 수 없는 고유한 선의 이미지가 드러난다. 즉 노자가 말하는 유와 무가 나온 곳은 같으나 이름만 다를 뿐 선이 무에서 유로 가시화되고 그 역 또한 마찬가지다라는 데서 작가는 선의 실체를 감지하는데 방향타를 제시했다. 선과 관련한 작가 스스로의 탐색은 노자 철학을 학습하면서 시작되었고 무위자연의 하나로서 선의 비의를 터득하는 길을 제공했다.
이는 작가가 생각한 선의 비의는 무엇보다도 우리 각자는 무의 공간을 채워야 본연의 선을 살릴 수 있고 채워진 공간을 비워야만 본연의 선을 살릴 수 있다. 함성이나 선들의 여행들이 그동안 선을 쌓아 올리는 시간의 작업이 있다면 이번 전시에서 보여지는 선들은 조금씩 조금씩 선을 덜어내고 비우는 과정으로 선의 실체적 의미에 보다 근접하고자 했다. 채움과 비움. 채움으로 쌓고 비움으로 덜어내는 과정은 그리 간단치 않다. 둥근 원의 비움은 깎고 자르면서 행해지는 것이고 쌓여진 선들은 쌓음을 허물고 조각도로 깎아내어 표면을 덜어냄으로써 표현되는데 일련의 작업 과정이 흡사 돌을 닦는 것처럼 작가 스스로가 비움으로써 비로소 비워진다. 작가의 선은 긴 시간 동안 채움과 비움의 과정을 거치면서 최소한의 선만 존재하게 하는 것이다. 표면에 드러난 먹선과 한지 뭉치 속에 드러나지 않고 감춰진 글자의 절단으로 인해 외부로 드러난 선은 유와 무의 경계를 가로지르는 비유의 선이 아닐까 추정한다. 작가가 고민하고 실험했던 선은 노자의 무위의 이념을 차용함으로써 가능성을 보았고 무엇보다도 유를 무안에서 융합하고 상호 교환함으로써 확신했으며 선을 선이라 할 수 있는 선의 비등점을 찾았다. 작가의 실험적 성취는 공간의 기하학이 아니라 무의 철학과 동양정신의 현대적 해석을 빌림으로써 가능했으며 선에 관한 한 유와 무를 아우르는 무의 자연적 실험이 현대적으로 타당하다는 걸 입증했다.